할렐루야. 이사야 육십오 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데칼코마니라고 하는데 이렇게 물감을 한쪽에 찍어서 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다시 펴면 양쪽 모양이 똑같이 나오는 것을 데칼코마니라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은 앞뒤가 딱 맞습니다. 예, 앞에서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 행하시고 창조하신 그 역사대로 또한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사랑의 방법으로 창조하셨고 마지막 심판하시는 것 또한 사랑의 방법을 위하여 심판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편에 서고 은혜의 편에 서고 하나님의 구원을 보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은혜를 베푸시기 위하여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 가르치며 경고하시고 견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원하신 길로 걸어갈 때에 구원의 반열에 구원의 자리 가운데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육십오 장 일 절에 보시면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내 백성들은 내 말을 듣지 않는다 이런 말씀하시는데 그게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 말을 듣지 않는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보내신 선지자의 뜻을 쫓아 살지 않는다. 그들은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다. 하나님의 저만 어지럽히고 더럽히고 껍데기만 하나님 믿는 것처럼 예수 믿는 것처럼 한다. 이사야서 시작할 때 한 말씀. 내 백성은 듣지 아니하니까 내가 부르지 아니한 다른 나라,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의 이방 나라를 얘기하죠. 그러니까 너희가 제대로 믿지 아니하고 아무리 가르쳐도 듣지 아니하니까 이것이 넘어가겠다. 유대인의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어, 잠시 그들의 완고함으로 말미암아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어, 이방인 가운데로 넘어갔던 것처럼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 이방인 나라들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너희가 정신을 차리고 빨리 돌아오라는 거죠. 로마서 기자를 통해서 이것이 이방에 넘어간 것은 이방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목적도 있지만 결국 그것을 질투나게 해서 빨리 그 유대인들도 어 먼저 된 자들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길 원하신다라는 거죠.
이제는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마음은 부를 원하시고 돌아오길 원하신다라는 거죠. 근데 돌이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돌이키지 않고 옳지 않은 길을 계속 걸어간다는 거예요. 삼 절에 곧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향하여 내 앞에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그들이 뭐 하느냐? 동산에서 제사 드리고 분향한다. 그들 나름대로 제사와 그들 나름대로의 분향을 하고 그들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지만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 나라들이 열왕기, 열왕, 열왕기와 역대서를 보면 쪼개질 때에 항상 문제가 뭐냐? 하나님 예루살렘 성에서 제사하고 하나님 만드신 이 규례와 법도를 따라 지어진 성전과 거기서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따라서 어, 분향하라고 하는데 자기들 나름대로 만들고 자기들 나름대로 우상을 만들고 거기에 제단을 만들어서 분향을 하는 거예요. 그 역대 왕들이 그것을 뭐 폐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는 거예요. 그 의미가 뭐냐? 자기들 나름대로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주신 법을 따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마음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 똑같이 제사를 드리지만 뭐가 있습니까? 자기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 기도를 똑같이 하는데 한 사람은 하나님 뜻을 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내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고 내 뜻이 하나님 들으시기 원합니다. 반대로 하는 사람이에요. 똑같이 기도하고 똑같이 예배하지만 뭘 하고 있냐? 자기를 위한 예배를 하고 자기 만족을 구하고 자기의 어떠함을 따라서 살아가는 습관. 그게 곧 우리가 싫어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모습인데 오늘날 교회에 이것이 너무 만연하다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보고 똑바로 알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방인이냐 유대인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는 나라, 하나님을 찾는 백성, 그들을 내가 찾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리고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려서 하나님 뜻을 구할 수 있는, 아버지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나눈 말씀은 십삼 절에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가랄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했습니다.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천국 잔치에 초대돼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가운데 감사하고 먹고 마시고 즐기는데, 순종치 아니하고 자기들 생각으로 달란트를 땅에 묻어놓았던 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서 이를 갈며 있는 거예요. 기쁨과 슬픔이 함께 존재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슬픔을 주길 원치 않습니다. 우리에게 이 형벌을 주, 주길 원치 않습니다. 바깥 어두운 데 쫓아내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럼 뭘 말씀하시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구원의 자리 가운데 들어가기 원하신다라는 거죠. 십사 절에 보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동거할 것이며 했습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가 마지막 하나님 나라에 가서 뭘 하느냐, 영원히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찬양한다. 그게 사람의 창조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그때 필요한 것이냐? 아니요. 하나님 처음 창조하실 때부터 사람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즐거워하는 존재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근데 인간은 뭘 합니까? 자기 이름을 즐거워하고요, 자기 삶과 자기 영광을 쫓아가는 겁니다. 사람이 죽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것 같으냐? 살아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안 구한 사람이 죽으면 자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것 같으냐? 죽어도 자기 누울 자리 찾고요, 죽어도 자기 어, 죽으면 자기가 어떤 명예와 어떤 영광을 얻을까, 그런 고민들을 하는 거예요. 참 한심하고 답답한 인생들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 가운데 십사 절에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은혜가 넘치고 성령의 충만함이 있으면 노래할 수밖에 없어요. 그 하나님 나라에 그 즐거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아니하고 견디지 못하는 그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안에 넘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소망을 가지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십칠 절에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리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말씀과 똑같죠. 베드로후서 삼 장에도 똑같이 말씀, 삼 장 십삼 절에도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노라. 자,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한다는 것 여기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이사야서에 기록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새롭게 할 것이고 예루살렘에 다시 들어와서 새 성전을 짓고 제단을 다시 건축하고 어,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약속을 얘기하지만, 우리에게 이 새 하늘과 새 땅은 또한 이 장래에 주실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십 절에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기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회복되어지면 우리 안에 뭐가 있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십팔 절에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했습니다. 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 그러니까 그 눈에서 계시록 이십 장 말씀에 그 눈에서 내가 눈물을 씻어주리니, 닦아주리니, 눈물을 닦아버렸대. 눈물을 씻어버렸대. 이제 눈물이 다시 어, 슬퍼함이나 곡함이 없다. 애통함이나 곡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 나라가 그렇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소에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때에 그 땅을 정복하고 거기에 사람들을 쫓아내고 어, 사로잡힌 자를 사로잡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들에게 두려움이 되었던 어, 뱀과 같았던 이리와 같았던 사자와 같았던 그 민족들이 오히려 그들, 그들에게 굽히고 종이 되고 그들과 함께 거하게 되는 그런 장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들이 바벨론에 끌려갔습니다. 그들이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두렵고 무서웠습니다. 그들이 이리 같고 사자 같고 뱀과 같았습니다. 근데 그들 가운데 하나님 아는 자들이 일어나고 그들 또한 여호와께 돌아온 자가 일어났습니다. 그들과 함께 하나님 아니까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 이방인들과 함께 제사를 드리는 그런 장면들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그들이 적이 되었던, 그들에게 칼을 들었던 자들이 함께 평화를 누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 안에서 교제하는 모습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그렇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땅을 차지하려고 싸울 필요가 있느냐? 먹을 것을 위해서 싸울 필요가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멘.
그 사자와 어린 양이, 어, 이리와 어린 양이 사자가 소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자기 명예를 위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구하고 서로 아웅다웅 싸우지만 하나님 나라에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에 영원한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을, 우리가 가진 소망을 이 땅에 자꾸 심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바라보고 그 소망을 이 땅에 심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내 소망을 이 땅에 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이 땅에 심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그 소망이 이루어지는 그 열매를 바라보고
아멘. 아멘.
이 땅의 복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복을 구하고 영원한 데 소망을 두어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